딴, 따라단, 따라단, 쿵짝짝, 쿵짝짝. <laughs> 오늘은 눈썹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눈썹은 인상을 크게 좌우하니까 음, 눈썹을 만들 때 눈썹 털의 표현을 우선시하기보다 눈썹의 위치, 뭐 가로폭, 세로폭, 시작점, 끝점을 좀 보면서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눈썹이 어, 모델의 인상을 잘 내주고 있는지, 아니면 주제에 맞게 내가 만들려고 하는 표정에 어울리게 눈썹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인상을 보면서 눈썹을 만들어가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눈썹을 만들 때는 당연한 이야기지만 안와뼈를 미리 완성해주고 만들면은 눈썹 아래 안와뼈가 은은하게 보이면서 작품의 깊이감을 더해줍니다. 음, 그리고 또 눈썹은 털인데, 털이란 그 두께를 흙으로 만들려면은 흙이 처음에는 그 털 두께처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조금 버티다가 금세 말라버리면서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흙이라는 물성은 한계를 가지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털의 두께감을 쫓, 쫓아간다기보다는 음, 털의 느낌 그리고 털의 분위기를 연출한다는 생각으로 만들어가면은 조금은 더 만들기가 수월해질 겁니다. 거기다가 눈썹은 색깔이 어두운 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각을 이용해서 음, 어두운 톤을 만들어내주면은 조금 더 눈썹의 분위기가 잘 할 겁니다. 그러면 한번 눈썹을 만들어 가볼까요? 처음에는 이제 설명하면서 만들고, 두 번째는 어, 시간을 정해놓고 대략 한 오 분 정도 정해놓고 만들어 가보겠습니다. 어, 뭐 당연한 이야기, 이야기겠지만은 이런 질문을 하는 학생들이 종종 있습니다. 어, 선생님, 어차피 안와뼈는 눈썹에 가려지는 건데 뭐하러 만듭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일단은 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처음에 그 조수를 배워갈 때는 당장에, 어, 최대한 효율적으로, 어, 완성도를 위해서 시간을 최대한 쪼개서 필요 없는 과정들을 빼는 시간들이 많은데, 흙으로 두상을 만드는 것에 익숙해지고 나면은, 어, 나중에는 시간이 남습니다. 아, 물론 상황에 따라서 뭐 긴장을 했다거나 아니면 흙이 상태가 안 좋다거나 해가지고 시간 안에 완성이 좀 덜 되는 경우는 있지만은, 어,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완성도는 막 엄청난 고퀄리티를 바라는 게 아닙니다. 어, 어, 여기서 머리카락을 더 많이 세게 쪼개가지고 점수 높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밀한 묘사를 엄청나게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 안, 인체 안쪽에 있는 골격을 본인이 잘 알고 있다. 나는 확실하게, 음, 무언가를 제대로 공부하고 연구했다. 그리고 이런 형태가 사람의 자연스러움이다. 라는 거를 내비쳐주면서, 어, 은은하게 사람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게 굉장히 좋은 완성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그 다음은 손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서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이렇게 눌러가지고 저는 이렇게 네모난을 뽑아냅니다. 자, 눈썹 시작점은 안와뼈의 가장 튀어나온 부분 여기다 붙이는 게 아니라, 어, 보통은 안와뼈 아래쪽에 있습니다. 음, 물론 이제 모델이 앞에 있다라고 하면은 모델이 생김새를 기준으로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붙여주는데 기본이 아래쪽을 먼저 붙여주고 대략 안와 두 번째 기점 이후에 눈썹이 한번 꺾인다 라는 생각을 갖고 살짝 어, 흙이 굉장히 많이 붙었네요. 어, 좀 더 거칠게 뜯어내줍시다. 얼추 이제 눈썹이 붙었다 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 다음에는 살과 방금 전에 얹어있는 이 눈썹 양 사이 부분을 정리해줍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눈썹 털 표현을 하고 난 다음서부터는 어, 이 부분 정리가 굉장히 까다로워집니다. 그래서 미리 이 부분을 정리해주면은 이 다음 과정이 훨씬 더 편해집니다. 아래쪽 부분은 손가락에 손가락 날 부분으로 살짝 눌러주고, 그러면서 은근슬쩍 아랫면, 윗면을 구분해줍니다. 이 눈썹의 높은 점의 흐름은 처음에 위쪽에 있다가 서서히 아래로 내려오는 이 형태. 이 부분이 지금 카메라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이 살갗이랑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 안 나고 검은색 선이 하나 싹 지나가 있으면은 사람 닿으면 굉장히 팍 떨어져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래쪽 부분도 섬세하게 살갗이랑 잘 연결해 주세요. 그 다음 <clears throat> 이제 눈썹의 털 느낌을 표현해 줄 건데 보통 한 세 번 정도 저는 털 표현을 해줍니다. 뭐 다섯 번 해도 상관없고 한 번 해도 상관없는데 세 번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눈썹 결을 내줄 것이고, 두 번째는 처음에 내줬던 그 결을 살짝씩 동그랗게 선을 잡아주기도 하고 깊이감을 조금 더 진하게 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가운데 아래에서 위로 올라온 눈썹, 눈썹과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눈썹이 모이는 이 모서리, 이 모서리 부분에 선을 조금 더 신경 써가지고 정리를 해줍니다. 어, 헤라는 뭐 대나무 헤라로 이렇게 긁어내주면서 해도 괜찮고, 그리고 손톱이 적당히 자라있고 본인 손톱으로 하는 걸, 하는 게 좋다라고 하면 손톱으로 해도 괜찮고, 이런 도련주걱으로 이제 눌러가면서 해줘도 괜찮고, 어, 방법은 어떤 방법을 써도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가장 괜찮다 생각하는 방법으로 해주면 좋아요. 처음에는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 눈썹이 약간 곡선을 가지면서 가다가 거의 이제 눈썹 끝으로 가면은 올라간다라기보다는 약간 서서히 처진다 라는 흐름으로. 이 정도면 눈썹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눈썹 톡톡톡 치면서 잡아주겠습니다. 음. 이 정도면은 어, 일 차적으로 눈썹의 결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것 같고, 손가락으로 너무 뾰족하게 날 서 있는 부분은 살살 눌러주겠습니다. 이게 지워준다기보다는 아주 살짝씩 손을 톡톡 쳐가면서 너무 날카롭게 솟아나 있는 모서리를 살짝 둥글둥글하게, 아주 연한 둥글둥글하게, 아주 연한 모서리로 바꿔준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예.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이전에 그었던 선들을 약간씩, 어, 더 둥글게 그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좀 연한 부분들은 약간씩 더 진한 선들로 포인트를 주겠습니다. 그 위에서 아래로 내려온 눈썹은 하늘에서 아래로 찍으면은 이제 그림자가 잘 안 지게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바라보고 있는 시점에서 약간 이렇게 일자로 눌러주듯이 찍는, 어, 찍어야지 조금은 더 검은 자의 그림, 어, 검은 그림자가 잘 보이기 때문에 약간 이제 위에서 아래로 찍는다기보다는 약간 살짝 앞으로 밀어주면서 찍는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예, 이제 대강의, 어, 눈썹의 곡선이 나온 것 같습니다. 이 마지막에는, 어, 눈썹이 모여져 있는 가운데 부분, 가운데 부분 결을 조금 더 설명해주고 이제 정리 한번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쿨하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이제 오 분 안에 만드는 연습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어, 눈썹의 경우는 다른 부분 모양새들과 달리 눈썹 털의 표현을 할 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굉장히 많이 좌지우지 되기 때문에 기왕이면은 어, 눈썹을 연습해 보겠다, 눈썹 트레이닝을 하겠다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무작정 계속 완성도가 안 나오는데 계속 여러 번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어, 이제 이런 쇄골 같은 부분이 안와뼈의 돌출감이랑 되게 비슷하게 되어 있으니까 쇄골 같은 부분에다가 흙을 잘 발라놓고 대략 눈썹 양이다 생각을 하고, 이제 헤라로 어떻게 하면, 어떻게 내가 누르면, 어, 어떻게 내가 손가락으로 살짝 손가락 스냅을 주면, 아니면 어떤 손목 스냅을 주면 곡선이 더 자연스럽게 이쁘게 나올까 생각을 하면서 어, 이 곡선 연습을 좀 먼저 해둔 다음에, 그리고 내가 헤라의 어떤 부분으로 손목이 어떻-, 손목을 얼마만큼 돌렸더니, 손가락을 얼마만큼 돌렸더니 좀 괜찮은 곡선이 나오더라 라는 생각을 하고, 어, 이런 감을 잡고 나서 이제 눈썹을 연습에 들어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제가 이런 도련주걱으로 만드는 거를, 어, 보여드렸는데, 도련주걱이 아니더라도 이제 이 헤라의 둥근 곡선 부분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눈썹 털 느낌을 내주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뭐 손톱을 이용해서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어, 이렇게 얇은, 아주 얇은 흙을 만들어 가지고 직접 이렇게 붙여줘 가면서 되게 잘 만드시는 분들도 봤어요.
만드는 방법은 이거 하나가 끝이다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조금은 음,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이 털의 느낌을 잘 내줄 때까지 한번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시간 안에 만들어 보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시간 안에 본인이 눈썹을 잘 완성할 수 있겠다 라는 어떤 자신감을 얻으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더더욱 중요한 눈썹의 털 표현을 더 섬세하게 해야지라는 생각보다는 눈썹의 위치, 눈썹의 두께, 눈썹의 진한 정도를 잘 맞춰가야지 라는 생각으로 어, 눈썹을 만듦으로써 어떤 인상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면서 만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